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피부의 진심 대표 피진표입니다. 여러분 잘 지내십니까? 제가 오늘은 많은 분들께서 이제 안티에이징에 대한 고민이 많이 있습니다. 제 영상 중에서 최근에 PDRN 컨텐츠도 많은 분들이 좀 많이 보셔서 제가 오늘은 정말 각 잡고 안티에이징의 끝판왕 항산화 효과를 가장 빠르고 합리적으로 낼 수 있는 그런 제품 세 가지를 좀 추천해 보고자 합니다. 이 모든 제품들은 이 피진표 내돈내산이니까요, 믿고 신뢰할 수 있으니까요, 진심을 담은 이 피진표의 리뷰 잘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이 안티에이징에 대한 고민은 이제 나이가 이 20대 중반 넘어가서부터 어떻게 얼굴이 좀 처질 수도 있고요. 또 모공이 좀 커지고 또 탄력이 없어지고 이 트러블 고민보다는 이 피부의 어떤 본연의 역할에 대한 어떤 피부의 어떤 톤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한 벽을 느끼는 거죠. 피부가 예전 같지 않네? 아침에 일어났는데 뭔가 생기가 없고 뭔가 피곤해 보이고 이런 것들을 많이 느끼신다면 바로 이 안티에이징 항산화 효과를 낼 수 있는 제품을 사용하셔야 됩니다. 근데 시중에 나온 안티에이징 제품들이 굉장히 많은데 오늘 그 중에서도 가장 베스트, 가장 인지도가 있는 그런 제품 세 가지만 추려서 제가 오늘 리뷰를 좀 해보고자 합니다. 바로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스킨수티컬즈의 CE페롤릭 제품입니다. 이 스킨수티컬즈는 정말 강력한 항산화 제품으로 가장 1등으로 뽑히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이제 로레알 그룹에 속한 브랜드고요. 이 제품이 1970년도쯤에 이 듀크 대학에서, 미국의 듀크 대학에서 이 박사님께서 만든 제품이라고 합니다. 이 75년부터 거의 70년도부터 지금 약 50년 이상의 그런 역사가 있는 제품이라는 거죠. 그 역사와 또 로레알의 어떤 이 대기업 제품이기 때문에 굉장히 비쌉니다. 무려 30ml에 가격이 20만원 중반대입니다. 무려 1리터에 7,000원 이상의 제품입니다. 이 제품을 제가 SSG에 샀는데 30ml 제품을 사면 4ml거든요. 요거를 4개를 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합리적으로 구매할 수 있는 좀 타이밍이 있어서 이 제품은 제가 이제 구매를 해봤고요. 비타민C가 15%, 비타민 E가 1%, 그 다음에 페롤릭 성분이 조합돼서 만든 극강의 항산화 제품입니다. 그 조합은 정말 이 로레알 그룹의 기밀이기 때문에 저는 알 수는 없지만 가장 조합을 잘해서 항산화 효과를 극대화하는 그런 제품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제품 좀 보여드리면 색깔은 좀 노랗습니다. 노랗고 이 피부에 딱 닿았을 때 제형은 굉장히 가벼운 제형인데 이게 물처럼 흐르진 않고 수분 에센스 같이 흡수는 됩니다. 냄새가 굉장히 비타민 냄새가 난다. 이게 뭔가 비타민에서만 날 수 있는 그런 특유한 향이 있지 않습니까? 그 향이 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을 아침에 한 3방울, 저녁 자기 전에 한 3방울, 3, 4방울 정도 발라주시고 주무시면 피부에 생기가 돋고 피부의 탄력이나 주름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기 때문에 안티에이징 고민 있으신 분들이 있다면 스킨스컬타즈 제품을 한 번쯤은 경험을 해보시는 걸 추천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추천해드린 항산화 제품은 닥터 디퍼런트의 CEQ 세럼입니다. 닥터 디퍼런트는 이 차앤박을 창업하신 분께서 만든 브랜드고요. 이 닥터디퍼런트 역시 비타민C와 비타민 E와 페롤릭 성분이 조합이 되어 있습니다. 스킨수티컬즈는 이제 30ml면 요거는 15ml입니다. 이거는 30ml 20만원 중반이면 이건 15ml에 3, 4만원 정도의 가격을 갖고 있습니다. 스킨수티컬즈 대비 3분의 1 정도의 가격, 가성비를 갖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효과 면에서는 개개인마다 틀릴 수 있는데 저는 스킨수티컬즈를 딱 썼을 때 닥터 디퍼런트가 느낌이 강하게 났었거든요. 이 제품을 좀 보여드리면 스킨수티컬즈는 노란색이었다면 요거는 이제 투명한 색깔입니다. 투명한 색깔이고 발랐을 때 바로 이렇게 흡수되는 느낌보다 이건 좀 코팅해주고 레이어링을 해주는 그런 텍스처를 좀 주고 있습니다. 제 개인적인 피부로 봤을 때는 약간 좀 따끔거림이 이 닥터디퍼런트 제품이 좀 더 있었거든요. 국내산과 가성비 제품을 찾으시는 분이 있다면 이 닥터디퍼런트를 선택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마지막으로 추천해드린 제품은 이솝의 루센트 컨센트레이트입니다. 이 이솝이란 제품은 이 호주 브랜드죠. 굉장히 이 글로벌 브랜드인데 이 제품도 항산화 효과가 있습니다. 비타민 C가 메인이고 하지만 이 성분은 좀 없습니다. 이 성분이 없지만 나이아신아마이드 성분이 있어서 미백 효과가 좀 뛰어납니다. 그리고 이 제품을 좀 추천해드렸던 이유는 60ml 대용량입니다. 그리고 가격이 10만원 중반대이기 때문에 가장 그래도 가성비가 뛰어나고 오래 사용이 가능한 제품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도 한번 추천해드렸는데 사용을 해보면 약간 이제 완전 투명한 색깔은 아니고 노란색 색깔을 좀 띠고 있습니다. 노란색 색깔 띠고 있고 보면 세럼 같은 느낌이 있고요. 이게 가벼운 어떤 제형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발랐을 때 역시 이솝다운 좋은 향이 나고요. 은은하게 그 성분들이 흡수된다는 느낌을 좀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솝 루센트 컨센트레이트 제품은 대용량이면서 오랫동안 항산화 케어를 할 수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오랫동안 사용할 제품을 찾고 계신다면 이 이솝 제품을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그럼 오늘 이렇게 제가 항산화 효과를 낼 수 있는 정말 찐 제품 세 가지를 추천해 드리는데요. 각각 제품마다 좀 차이가 있습니다. 가장 고민 없이 가장 빠른 효과를 내고 싶다 그러면 스킨수티컬즈의 CE페롤릭 제품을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요. 국내에서 만든 좀 안정적인 제품, 좀 가성비 있는 제품을 찾고 싶다 그러신 분들은 닥터디퍼런트의 CEQ 세럼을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요. 항산화 효과를 좀 꾸준하게 관리하고 싶다, 오랫동안 좀 가성비 있게 관리하고 싶다 그러신 분들은 이솝의 루센트 컨센트레이트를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여러분도 오늘 제가 이렇게 이 피진표가 이 경험했던 좋은 항산화 제품들을 좀 소개해 드렸는데요. 여러분 어떻게 도움이 되셨습니까? 여러분께서 느끼셨던 좋은 항산화 효과 제품이 있다면 한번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저의 컨텐츠가 도움이 되셨다면 아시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